파이팅을 외치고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드디어 결승전입니다. 구미 피미언 클럽 김종철 선수 예선 1위로 올라온 선수인데요.
네. 금년 하이탈컵은 유독 여자 선수들의 세가 강했는데요.
네.
특히 개인전은. 그런데 이번 파이널 유일하게 또 결승 1위로 올라왔습니다. 구미 피미언 클럽의 김종철 선수. 네, 왼손 볼러이고요.
네.
완벽한 포켓에 넣었는데 일단은 조금 다소 두꺼웠는지 9번 핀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가 붙었을 때는 또 어드밴티지 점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여자 선수한테 핸디캡 10점의 점수를 부여를 하면서
아, 이게 너무 많은 점수가 아닐까요?
한 프레임에 점수가 부여가 되는데요. 사실 순위급 선수들은 사실 그 점수 자체가 데미지가 크죠.
네.
네.
네. 오늘 준준결승, 준결승을 봐오면서 여자 선수들의 그 기량이 대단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9번 핀 안정적으로 처리를 하고요.
자, 스페어 처리합니다.
이번 시합에서는 제가 피미언 클럽의 김종철 선수 시합 예선 모습을 봤는데요.
네.
정말 뭐 신들린 듯이 공을 치더라고요.
그렇군요. 예선 에버리지가 232.8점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 대단한 선수예요. 자, 코스 좋고요.
네, 일단은 박종숙 선수는 첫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네, 일단 산뜻하게 스트라이크 기록을 하는데요. 첫 프레임은 김종철 선수는 일단 포켓에 입사를 시켰지만은 핀이 한 핀이 안 떨어지면서 스페어 처리를 하고 일단 초반 기선은 박종숙 선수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박종숙 선수는 굉장히 잘 웃네요. 야, 그렇습니다.
네, 미소가 이쁜 선수인데요.
인기가 많겠어요. 자, 더블로 이어갈 수 있을런지.
네, 라인 좋고요.
네, 더블!
네, 일단은 안정적으로 1, 2프레임 더블을 기록을 하면서 일단 김종철 선수한테 선방을 먼저 날렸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김종철 선수 이렇게 되면 긴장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김종철 선수 제가 봐서는 이번 시합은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예선 모습 보니까 정말 선수들 이상으로 웬만한 뭐 국가대표급 이상으로 공을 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지금도 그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과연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을런지. 스트라이크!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시합은 아무래도 점수 고득점이 예상이 되는데요. 두 선수가 다 완벽한 스트라이크 포켓을 가지고 있고 또 연말 파이널이다 보니까 선수들 집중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제7회 안동 하이탈급 오픈 볼링 대회 연말 챔프전 개인전 파이널전이 되겠습니다. 정말 기량이 높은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붙고 있습니다.
자, 김종철 선수 굉장히 그 루틴도 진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미끄러졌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코스가 아니었어요.
네, 약간 착지하면서 살짝 미끄러져 중심을 잃었는데요.
네.
조금 두껍게 들어갔어요, 공이.
루틴도 살짝 길었던 것 같아요.
네, 본인이 원하는 루틴대로 이제 나가야 되는데 아마 평소의 루틴보다는 조금 네, 길게 나갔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모든 박자들이 맞아줘야 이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스페어 처리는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구미 피미언 클럽인데요.
네.
이 피미언 클럽을 제가 알아보니까요.
네.
이게 보리가 바람에 이제 날리면서 넘어가는 모습을 네, 그 피미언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그 핀이 그렇게 이제 쓰러지는 걸 이제 피미언 클럽이라고 하면서 네, 매치를 시켰다고 합니다.
네. 아, 저는 피부 미용 연합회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네, 네. 그런 말도 네 되는데요. 말하는 동안 박종숙 선수 3프레임 또 스트라이크 기록을 하면서 네, 터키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야, 이러다가 박종숙 선수 퍼펙트 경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네, 저희들이 이 시합에 뭐 물론 예선도 포함이 되지만은 퍼펙트 게임을 기록을 하면은 또 초급볼 신형볼을 한 30만 원 상당의 볼을 또 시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자, 버베가로 만들어갈 수 있을런지. 코스 좋고요. 아, 남습니다.
네, 코스는 좋았는데요. 다소 조금 네, 공이 밀려나면서 6번 핀이 10번 핀을 밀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카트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네, 10핀이 우뚝 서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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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를 해봤는데요.
네, 한번 TV 네, 퍼펙트 저희 TV에서 한번 나오는 걸 한번 저희들도 한번 네, 기대해 볼 만하죠.
한 핀을 남겨놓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말이죠. 아, 이때까지 그 한 번도 없었습니까?
네, 아니 다른 이제 뭐 프로 시합이나 국가대표 시합들은 이제 실업들 시합은 간간히 이제 나오는데 저희들 안동 하이탈컵에서는 아직 퍼펙트가 예, 공식 시합에 이제 TV 파이널에는 없었습니다.
TV에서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구미 피미언 클럽의 김종철 선수 예선 2위입니다. 구력이 17년이고요. 쇼트훅을 구사하면서 15파운드의 공을 사용합니다.
네, 일단 우측 레인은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네요.
네, 스트라이크!
네, 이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서 이번 프레임에도 기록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라인은 사실 또 당겨졌거든요. 당겨지다 보니까 브루클린 존으로 넘어갔는데 일단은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더블로 이어가야 됩니다.
일단은 더블 하나가 기록이 된다면 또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거든요.
자, 과연 더블이 되는가요?
네, 네, 공이 지금 빠지면서 엄지 빠지면서 안 놓치려고 공을 손목을 확 잡아 돌렸는데요.
아, 밀렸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중계석이 있는 이곳에서도 공 빠지는 소리가 뽁 하고 네, 소리가 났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박종숙 선수가 공을 놓쳤던 네, 동작처럼 김종철 선수도 지금 비슷한 네, 동작이 나왔었습니다.
자, 지금 중반에 오면서 김종철 선수, 아, 지금 컨디션이 좋지가 않은데요.
네,
자, 여기서 이 많은 핀들을 스페어 처리를 할 수 있을런지.
네, 지금처럼 네, 나와야 되는데요.
자, 처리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처럼 네, 저런 이제 동작이 부드러운 동작이 힘이 어깨에서 벌써 투구를 할 때 어깨에 힘이 빠졌다는 네, 느낌이 들거든요.
아, 결승전이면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스페어 처리를 또 했기 때문에
네, 다행히 스페어 처리는 했습니다. 그 4프레임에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서 핀 미스도 없이 그대로 네, 보너스 점수를 다 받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승전 두 선수 아직까지 뭐 오픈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 박종숙 선수 좋은데요?
자, 아, 좋았는데 한 핀이 남았어요. 저 몇 번 핀인가요?
네, 네, 본인도 다소 의아한 듯한 네, 8번 핀인데요.
저 핀은 8번 핀 야속합니다.
네, 조금 더 공이 두껍게 진행이 됐죠. 다소 이제 움직임이 더 강했다고 봐야 되는데 움직임이 강하다 보니까 5번 핀을 두껍게 차면은 5번 핀이 이제 8번 핀을 밀어줘야 되는데 5번 핀이 네, 8번 핀을 밀지 못하고 벌어 지나갔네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나 완벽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내는 예선 2위의 봉화 퍼펙트 클럽의 박종숙 선수입니다.
네, 박종숙 선수는 금년에 준결승에서 말씀드렸듯이 금년에 준우승만 두 번이거든요.
네.
그 한풀이를 오늘 지금 할 수 있을 듯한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연말 파이널에서 그 한풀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일단은 좋습니다. 네.
네. 그러나 한 핀, 네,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지금은 또 7번 핀, 좀 전에는 8번 핀.
<laughs> 자, 한풀이 얘기하셨으니까 그런데 이 선수들이 말이죠.
네.
이 TV 중계에 나왔을 때 우승하지 못하면 돌아갔을 때 끝났을 때 주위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그 격려와 또 아쉬움에 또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저희 안동 MBC가 TV 북부권 방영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경북 전체 이제 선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안동 MBC가 방영이 안 되는 지역이 많은데 그 안 되는 지역에서 이제 인터넷으로 다시 보기로 들어가서 네, 다운을 받아서 다 돌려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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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만큼 이 대회가 경북 볼러들한테는 상당히 영향력 있는 가장 규모가 큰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뭐 안동 MBC 어플을 다운받으면 네, 실시간 중계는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아, 그건 저도 몰랐는데요.
자, 중반에 접어들면서 선수들 스트라이크는 기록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네, 지금 김종철 선수는 지금 라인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네, 그런 모습이고요.
약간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박종숙 선수는 라인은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도 뭐 준결승에서 말씀했듯이 잡핀이 지금 다른 이제 핀들이 하나하나씩 지금 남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네, 스페어 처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김종철 선수가 다소 지금 불리한데요. 어느덧 이제 경기 중반을 지나가고 있거든요. 중반으로 이제 7프레임을 지나가고 있는데 김종철 선수는 자력으로 가려면은 지금부터 스트라이크 행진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또 김종철 선수가 TV에 출연을 많이 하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2017년도에 4번을 출연했고요.
그런데 개인전 경기는 아마 처음인 것 같고요.
18년도에도 예. 아, 그렇군요.
네, 단체전 경기만 꾸준하게 나오다 보니까 다소 개인전 경기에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릴리스 좋은데요.
자, 넘어가지 않습니다.
네, 예선 때는 이런 것들이 다 스트라이크가 나왔었는데 예선 점수 에버가 평균 에버가 에버죠.
야. <laughs> 그렇죠.
232.8점, 예, 최고 점수가 252점.
대단한 점수인데요.
이 정도 점수를 기록을 하려면 총 10프레임 중에서 기본 7, 8번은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 이 점수를 기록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야. 네.
그러면 스트라이크 확률상으로 8할 이상이 스트라이크인데
네.
본선에 와서는 지금 조금 다소 좀 지친 듯한 기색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김종철 선수 여기서 더 가다가는 우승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박종숙 선수가 워낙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자력으로 잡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박종숙 선수가 사실 우승을 한다면은 지금 모습 그대로만 나가면은 충분하게 우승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핸디캡 10점조차도 네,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워낙 박종숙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실투까지도 다 지금 라인에 다 얹혀서 지금 행운의 스트라이크 아니면은 스페어 처리를 기록을 했었거든요.
네. <laughs> 네.
일단 6프레임까지는 김종철 선수는 117점, 거기에 비해서 박종숙 선수는 핸디캡을 대해서 147점.
네.
그렇게 되면 30핀 정도를 지금 박종숙 선수가 앞서고 있는데요. 남은 프레임은 이제 3프레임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도 더블까지 만들어내는군요.
예, 거기에 박종숙 선수는 또 불난 집에 기름까지 부어버리는 형상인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봉화 퍼펙트 클럽의 박종숙 선수. 자, 파이널 경기에서 챔프전에서 우승을 거의 뭐 쐐기를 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8프레임을 박종숙 선수까지 쳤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자력으로 거의 한 8, 90%는 뭐 우승을 결정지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 10%는 본인이 실수하고 상대방이 다 쳐야 될 그런 상황인데요.
네. 자, 그러나 상대는 예선 1위의 김종철 선수인데, 여기서
네, 정말 라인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두 핀을 또 남겨놓게 되네요.
네. 지금 제가 봐서는 볼 스피드도 일정하게 지금 나오지 않는 것 같고 본인이 예선전 때 쳤던 그 스피드만큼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개인전에는 처음 출전하는 거라서 그런지 이 TV 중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까요?
네,
예선전에서는 잘 했었는데 결승전 와서 지금 흔들리고 있는 김종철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다소 조금 어떻게 보면 힘을 가한다고 하죠. 송순희 선수가 네, 이제 준결승에서 박종숙 선수하고 한번 붙을 때 떨어진 힘을 낼 때 이제 스피드를 낼 때 힘을 조금 가해서 스피드를 내려고 조금 했으면은 결과가 어땠을지 또 싶네요.
네. 자, 이제 남아있는 프레임은 두 프레임.
네, 조금 과감한 스윙이 필요한데. 네.
네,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네, 지금
자, 다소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스트라이크예요.
이제 김종철 선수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고 하더라도 215점.
네. 네.
거기에 비해서 박종숙 선수는 현재 7프레임까지 160대, 거기에 핸디캡 10점을 더하면 170대.
네.
뒤쪽으로 다 미스를 한다고 해도 210대 이상은 네, 기록을 하면은 네, 이제는 네, 박종숙 선수한테로 이제 모든 네, 우승의 기운이 넘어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승의 고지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구력 10년의 봉화 퍼펙트 클럽의 예선 2위 박종숙 선수. 예선 에버리지가 220점이었고요. 최고 점수는 247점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무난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자력으로 그냥 우승은 지금 확정이 됐고요.
네.
네, 스페어 처리를 하면서 이제 김종철 선수하고 이제 박종숙 선수하고 게임 마무리를 어떻게 할 건지 이제 네, 마지막 10프레임을 남기고 있습니다. 대망의 2018년도 네, 대회를 총결산하는 네, 안동 하회탈컵 연말 챔프전 개인전 경기인데요.
네.
마지막 프레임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10프레임입니다. 아, 아직도 남습니다.
네, 네, 지금도 보면은 네, 너무 공을 달래서 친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두 핀이. 네.
자신 있게 그냥 쭉쭉 냈으면은 예선 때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결승에서 본선에 올라와서는 지금 그 모습이 조금 안 보여지고 있네요.
네. 자, 그러나 스페어를 처리를 하면서 보너스 투구까지 받아내야 됩니다. 네, 좋아요.
일단은 스페어 처리.
네, 스페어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승리는 일단 결정이 되었군요.
네, 확정이 됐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준우승 투구를 남겨놓고 있는 예선 1위의 구미 피미언 클럽의 김종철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는 스트라이크를 좀 잡아줬으면 하는데요. 네.
네, 2번 핀 남기면서 네, 9핀 다운. 네, 김종철 선수 결코 낮은 점수가 아니거든요. 실수 한 번 없었고 모든 프레임을 네, 스페어 처리로 네, 하면서 190대 점수를 기록을 했는데요.
네.
평상시 같으면 이 점수면은 어떻게 보면 뭐 승리를 해도 뭐 전혀 영향이 없는 점수인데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박종숙 선수가 오늘 워낙 컨디션이 좋으면서 네, 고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우리 박종숙 선수, 네, 200점을 넘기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자체 점수로 220대 스페어 처리를 하면은 220대 점수를 기록을 하고 핸디캡 10점을 더하면 230대 점수를 네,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예선 2위로 올라와서 준결승과 결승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아, 마지막 네 챔피언 네 투구를 지켜봐야 되는데 이게 미스를 하면서 네 다소 맥이 풀려버렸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벌써 우승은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결승전에서 봉화 퍼펙트 클럽의 박종숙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우승이 결정이 되면서 네, 네, 네 맞습니다. 박종숙 선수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파이널 개인전을 함께 하셨습니다.
네, 그럼 오늘 우승을 차지한 봉화 퍼펙트 클럽의 박종숙 선수를 만나서 2위에서 최종 파이널 우승을 차지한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년 2위만 해서 많이 아쉬웠는데 파이널에서 1위를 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7회 안동 하회탈컵 오픈 볼링 대회 개인전 우승은 박종숙 선수가 했다는 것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